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이걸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. 이걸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일단 이거 열고, 이거는 세수할 때 바르는 거예요. 세수 다 하고 이거 바르는 거거든요. 한번 발라볼게요. 이거 한 번만 손 씻고 올게요. 이렇게. 아, 이거 어떻게 하냐. 아이고, 치우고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안 보여줘도 해주세요. 이렇게 이건 꿀로 만든 거래요. 꿀로. 이 샴푸는 이거 꿀로 만든, 이거는 세수할 때 바르는 건데 이건 꿀로 만든 거래요. 이거 구독해주세요, 제발. 처음이에요. 요즘 처음 해가지고.